부산 지역 혈액 보유량이 적정치를 밑돌고 있습니다. 특히 수요가 많은 O형과 A형의 경우 보유량이 하루 이틀치에 불과해 혈액 수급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헌혈의 집, 헌혈 침대 곳곳이 비어 있습니다. 그나마 자발적으로 헌혈에 참여하는 사람들만 간간이 찾아올 뿐 헌혈 참여자는 하루 10여 명도 안 됩니다.
피가 모자란다 하니까는 그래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합니다. 남을 돕는 그런 마음에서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겨울 방학에 코로나19 그리고 여기에 계절 독감까지 겹치며 헌혈 참가자가 대폭 줄면서 혈액 수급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학병원 등에 혈액을 공급하는 부산 혈액원의 혈액 창고도 군데군데 비어 있습니다. 혈액을 보관하는 냉장고가 보시는 것처럼 많이 비어 있습니다. 특히 O형과 A형의 경우 수요가 많지만 적정 보유량을 크게 밑돌고 있습니다. 적정 혈액 보유량은 5일, 하지만 13일 기준 부산 지역은 3일분밖에 없습니다. 혈액 수급 위기 첫 단계인 관심 단계입니다. 부산 지역은 하루 평균 700명 이상의 헌혈이 필요하지만 지난해 하루 평균은 559명이었습니다. 헌혈 독려를 위해 지원자들에게 기념품을 제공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습니다.
설 연휴가 있어서 헌혈량이 더욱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혈액이 필요한 상황은 언제 어디서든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환자들에게 혈액을 공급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헌혈에 대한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위급한 생명을 살리는 헌혈, 이웃을 위한 소중한 나눔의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